자, 여기서 잠깐 여기 부분 보시고 53쪽입니다. 53쪽에. 자, 태양 복사 에너지랑 지구 복사 에너지가 있는데 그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 복사 에너지가 같으면, 그러니까 지구에 도착한 태양 복사 에너지와 흡수한 태양 복사 에너지와 방출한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같으면 복사 평형을 이루는 겁니다.
TV 이렇게 써있어요.
아, 잠시만. 자, 예, 그림에서 요 A 중에 B를 뺀 값이 흡수된 거죠, 요게. 얘랑 C랑 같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위 그림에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100이라고 하면 지표와 대기가 흡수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뭐 70이긴 한데 여기서는 이제 A-B라고 써야 되는 거야. 아, 그냥 수치네. 70이야, 70. 수치가 안 써져 있는데 70이고요. 아, 뭐가 있나? 아무런 글이 없는데? 예, 아무런 글이 없는데 이 문제가 70으로 나올 수가 있나? 자, 대기와 지표에서 반사하는 거는 B인데 이게 30이고요. 지구에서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은 그래서 70이야, 70. 흡수한 것만큼. 그래서 기역은 관계를 나타낸 거군요. B랑 C를 더한 게 A랑 같은 겁니다. 이해 가시죠? B랑 C 더한 게 A랑 같은 거고, 그래서 B는 A에서 C 뺀 거고, C는 A에서 B 뺀 거네. A에서 B 뺀 거고, 이렇게 쓰면 되고, 유제 3, 4번은 풀어보시고 잠깐 요거 옆에 것도 마저 한 다음에 할게요. 자, 위도에 따라서 태양 복사 에너지랑 지구 복사 에너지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저위도일 때, 적도일 때, 저위도일 때는 태양이 남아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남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과잉이야. 근데 요 위도는 한 38도 정도 돼요. 요 위도는. 같은 위도 있죠? 여기가 한 38도 정도 됩니다. 38도 부근에는 같다.
사실 우리나라가 위도가 서울이 한 37도 정도 되고요. 예, 우리나라가 여기 딱, 예, 같은 부분에 해당해. 자, 근데 고위도는 지구 복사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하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평온하냐? 근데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남는 에너지가 일로 이렇게 이동하기 때문에, 예, 예. 바람이나 이런 거 많이 불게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A는 요 B, C 요거 더한 거랑 같으니까 전체적으로는 복사평형 이루는 거고, 위도별로는 사실 복사평형을 이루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거는 이제 순환을 통해서 대기순환과 해류의 순환을 통해서 복사평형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사실 복사평형을 이루는 건 아닌데 남는 에너지를 모자라는 쪽으로 전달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위도별로는 복사평형을 이루는 게 아니야. 위도별로는. 예. 복사평형만 보면은. 위도별로는 복사평형을 이루는 건 아니에요. 여기 밑에 유제 3, 4, 5번 풀어보십시오. 지구에 흡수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흡수되는 거니까 반사되는 거 빼고, 예, 30은, 50이죠. 지표로는 50이고요. 예, 대기로는 20, 합쳐서 70이고, 대기와 지표에서 반사되는 것은, 예, 흡수되는 거 빼고 나머지이기 때문에 30%는 반사되는 거고, 지구에서 우주로 방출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은 흡수됐던 것만큼은 방출하는 거예요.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복사 에너지는 요 D 있지, D. 데워졌다가 지표로 재방출해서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요 D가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겁니다. D가. 자, A는 에너지가 남는 거고 B랑 C는 부족한 거고요. 가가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다. 맞고, A가 남는 에너지, B, C는 부족한 에너지다. 맞고요. 고위도에 남는 에너지는 저위도로 이동한다. 이게 저위도가 남는 거야. 저위도. 응? 이게 저위도야. 저위도, 고위도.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가 고위도로 이동하는 거예요.
틀렸고. A의 면적은 BC 더한 것과 같다. 맞고요. 38도 부근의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 복사 에너지 양 같아요. 그 38도는 외우시고 그냥 38도 부근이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5쪽에 8번부터 실력 탄탄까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5쪽부터 57쪽까지. 자, 8번 복사 에너지에 대한 설명 옳은 거. 물질의 도움을 받아 전달하는 게 아니야. 복사는 이제 도움 없이, 물질의 도움 없이 직접 태양에서부터 직접적으로 이제 열 에너지가 이동하는 거고요. 온도가 높은 물체만 복사 에너지 방출한다. 그런 건 아니야. 사실 모든 물체가 복사 에너지 방출해. 모든 물체가. 왜냐하면 절대 0도 이상만 되면 하여튼 에너지가 있는 거기 때문에 모든 물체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해요. 근데 그거 뭐 정도의 차이는 있죠. 태양이 흡수하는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한다. 태양이 방출하는 거예요. 방출. 물체의 온도에 관계없이 물체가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 모두 같다. 온도가 높으면 높은 거니까. 지구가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 같다. 복사 평형 이루고 있고요. 예, 5번 답이고. 자, 나중에 온도가 일정해지는데 지구의 복사 평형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 맞고요. 알루미늄 컵은 지구, 적외선은 등은 태양에 해당하고, 컵 속의 공기 온도는 시간이 갈수록 계속 증가하는 게 아니라 계속 되면 틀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방출하는 에너지와 흡수하는 에너지 같고요. 그래서 온도가 일정한데 만약에 더 가깝게 하면 복사평형을 이루는 온도는 더 높아지는 거예요. 더 가깝게 하면은 들어오는 양이 많기 때문에 나가는 양도 많아져야지 복사평형이 이룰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온도는 더 높아져야 됩니다. 더 높은 상태에서 복사평형이 이루어야 되는 겁니다. 답은 3번이고, 자, A 구간에서는 물체가 흡수하는 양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흡수하는 양이 많을 때는 온도가 올라가요.
B 구간에서는 흡수하거나 방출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흡수하는 양과 방출하는 양이 같은 거예요. 물체는 A 구간에서 복사평형 상태이다. B죠, B. 1번이 답이고. 자, 그 다음에 A에서 D 관계를 수식으로 옳게 나타낸 것은 A랑 D가 같다. A랑 D랑 같은 건 아니고 BC 더한 게 D랑 같은 거죠. 그런 게 있네. BC 더한 게 D랑 같은 거죠. 흡수한 게 나가는 거랑 같은 거니까 3번 답이고요. 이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대기와 지표에 의해 반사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A는 30%가 맞고요. 지구에 흡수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100이다. 반사된 게 30이기 때문에 나머지 70이고, 지구에서 우주로 방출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은 70%이다. 맞고요. 온실 효과는 그러니까 틀린 거 찾는 거네. 예, 여기 맞고 답은 2번이고, 온실 효과는 가과정에서 일어난다. 맞아요. 가과정이 뭐냐면 데워졌다가 지표로 재방출하는 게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겁니다. 예, 따뜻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구 평균 기온은 일정하게 유지된다. 복사평형 이루고 있으니까. 예, 답 2번 틀린 거. 13번에 지구의 온실효과와 지구온난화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온실효과에 의해 높은 온도에서 복사평형이 이루어진다. 맞아요. 예, 온실 기체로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있다. 맞고. 거기다 이제 수증기 뭐 이런 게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프레온가스 뭐 이런 것도 있긴 해. 요게 이제 제일 많은 거고요. 지구온난화는 온실효과가 강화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다. 맞고. 대기 중 온실기체 농도를 증가하면 지구 평균 기온이 낮아진다. 아니지. 높아지는 거죠. 지구온난화로 해발 고도가 낮은 섬들이 침수될 수 있죠. 해수면 상승으로. 4번이 답이고요. 자, 만약에 대기가 없으면은 온실효과가 안 일어납니다. 근데 가에서 복사평형이 일어난다. 복사평형은 둘 다 일어나는 거야. 둘 다 일어나는 거고, 온실효과는 나에서 일어나는 거고 대기가 있어야 되고요. 근데 평균 기온은 나가 더 높은 거야. 나가. 온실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나보다 가일 때 높다라고 되는데 틀렸죠. 3번.
15번에 자, 대기가 지구 복사 에너지 일부를 흡수했다가 지표로 다시 방출하는 과정에서 평균 기온이 높게 유지되는 것인데, 요런 온실기체 물어보는 거거든요. 온실기체. 온실기체는 산소 질소가 아닙니다. 수증기와 이산화탄소. 16번에 옳지 않은 거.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증가하는 주요 원인은 화석연료의 사용 증가가 맞고요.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온실효과는 약화된다. 아니지. 강화될 거고, 평균 기온 대체로 높아지고 있고, 지구온난화라고 하고, 평균 기온 상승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와 관련이 있지. 그래프를 보시면 이산화탄소가 늘어나면서 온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7번에 지구온난화에 의한 현상, 해수면 상승하고요. 빙하 녹고, 육지 면적이 증가하는 게 아니죠. 감소하고, 열대 식물의 서식지가 고위도로 이동한다. 우리나라도 그런데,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귤은 제주도에만 자라다가 요즘에는 뭐 이런 데도 자라고, 어떤 데 뭐 바나나 나무도 막 자라고, 열대 과일의 서식지가 위로 고위도로 상승하는 겁니다. 따뜻해지다 보니까. 가뭄, 폭염, 홍수 등 기상이변이 많이 발생하고요. 지구온난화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숲을 보존하고 가꾼다. 일회용품 사용 줄인다. 온실기체 배출량 늘린다. 아니죠. 쓰레기 줄인다. 자원 개발한다. 친환경 에너지 개발한다. 서술형도 여기 한 거죠? 기준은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 그것을 기준으로 기권의 층상구조를 나눕니다. B층에서 기온이 높아지는 까닭은 오존층에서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이다. 자, C층에서 기상현상 나타나지 않는 까닭은 수증기가 없기 때문이다. 대류는 일어나지만 수증기가 거의 없기 때문이다.
쓰면 되고요. A 구간에서 온도가 상승하는 까닭은 흡수하는 에너지 양이 더 많아서 그래요. 컵이 흡수하는 에너지가 방출하는 에너지보다 많다. 자, B 구간에서 온도가 일정한 까닭은 이거는 흡수하는 에너지와 방출 에너지가 같기 때문에 그렇죠. 눈이 빠졌네. 흡수하는 에너지랑 방출하는 에너지가 같아. 이렇게만 쓸게요. 21번. 지구와 달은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거의 같지만 지구가 달보다 평균 기온 온도가 높은 까닭은, 자, 지구는 대기가 있습니다. 다 용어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구는 대기가 있어서 온실 효과에 의해 달보다 높은 온도에서 복사평형을 이루기 때문이다. 쓰시면 되고, 지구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흡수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의 평균 기온이 계속 상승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까닭을 서술하시오. 흡수한 에너지만큼 방출하기 때문에 그렇죠. 에너지를 방출하여 복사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자, 요거는 질소인지 아셔야 되고요. 요거는 산소고, 이거 틀렸고요. 1번 맞네요. 태양으로부터 유해한 자외선을 막아주는 거는 오존이고, A가 아니라. 이게 기상현상 원인이 되는 건 수증기고, 수증기. 예. 산소가 아니라 수증기. 기상현상이 원인이 되는 것은 수증기입니다. 근데 얘네가 온실효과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예. 온실기체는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입니다. 1번이 답이고. 자, B컵이 더 적외선 등에 가깝잖아요. 그럼 좀 더 높은 온도에서 복사평형을 이루는 거야. 그러니까 A와 B는 적외선 등을 켜면 바로 이루는 게 아니라 온도가 높아지는 단계가 필요하지. 복사평형을 이루는 온도는 B가 A보다 높다. 이게 맞고요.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시간은 시간이 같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얘가 더 느리겠네, A가. 얘가 더 빨리 가열되고요. 더 빨리 가열되긴 하는데 온도는 더 높아져야 되는데. 그래도 A가 더 느릴 것 같아요. 예. 멀수록, 예. 온도 복사평에 도달하는 시간이 길다. 얘 영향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예, A가 더 짧습니다. A가 더 깁니다. A가. 복사평형에 도달하는 시간은 A가 더 긴 거예요. A가. 얘는 이제 에너지가 조금 조금씩 도달하기 때문에 복사평형 걸리는데 더 시간 오래 걸리는 거고, A와 B는 모두 온도가 하강하다 일정해지는 게 아니라 상승하다가. 자, 3번에 옳지 않은 거. 지구 대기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잘 흡수한다. 잘 흡수한다. 흡수하긴 하는데, 예, 잘 흡수한다. 일단은 냅둘게요. A의 양은 B와 C의 양을 합한 것과 같다. 이건 아니고요. A의 양은 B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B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 데워주고 나가는 거예요. 자, 온실효과에 관계된 에너지는 C다. C가 맞아. 옳지 않은 거 골라야 되니까 일단 2번이네, 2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얘네들은 잘 흡수하지. 얘네들은 아무튼 흡수한다고 봐야지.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C의 양이 증가한다. 맞아요. 얘네가 흡수했다가 지표로 재방출하는 양이 증가하는 겁니다. 대기가 없다면 지구 평균 기온은 현재보다 낮아질 것이다. 맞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C 단계가 없으니까 현재보다 낮아질 것이다. 이게 맞고요.
그 전단원 단원 평가 언제?
네.